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의 동조에 관한 실험이 있습니다. 실험 대상자에게는 이 실험이 시력 검사라고 그렇게 알려주고 실험실 방으로 인도를 합니다. 실험실 방 안에는 이미 이 실험이 시력 검사가 아니라 동조에 관한 실험이라는 그 모든 정보를 알고 있는 여섯 명의 협조자들이 둥근 원을, 원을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실험 대상자가 끝자리에 앉아서 이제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과제는 이렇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여줍니다. 표준선에 아, 그림이 있고 그 옆에 세 개의 다른 그 길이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 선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표준선과 똑같은 그런 선을 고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스크린에 보는 것처럼 지금 이 상황이라면 정답은 C입니다. 모든 사람이 협조자와 실험 대상자 모두가 다 정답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다시금 세 가지의 에이비씨 배열을 바꾸어서 또 똑같은 것을 찾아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에도 모두가 정답을 이야기합니다. 문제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배열을 달리해서 똑같은 것을 찾아보라고 했을 때 실험 협력자들이 정답이 아닌 틀린 답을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씩 틀린 답을 이야기할 때에 그 실험 대상자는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자기가 보기에는 모두가 저렇게 똑같이 틀린 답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리고 자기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실험에 참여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정확하게 정답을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앞에 있는 여섯 사람이 똑같이 오답을 이야기했는데 따라서 오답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배열을 달리한 실험을 열여덟 번을 합니다. 여섯 번은 정답을 말하게 하고 그 협력자들이 열두 번은 오답을 이야기하면서 실험 대상자가 상황에 따라서 어? 정답도 이야기했다가 또 오답도 이야기하는 그 상황 가운데 나는 어떻게 대답할까? 그것을 관찰하는 시험입니다. 마지막 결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실험 대상자들 한 백여 명 이상을 대상으로 열여덟 번씩 다 실험을 한 다음에 나온 데이터는 이렇습니다. 그들 가운데 소신껏 다른 사람이 오답을 이야기해도 끝까지 정답만 이야기한 사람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때로는 한 번, 때로는 두 번, 때로는 열두 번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눈치 봐서 따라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동조현상이라고 한다. 동조했다는 것입니다. 동조현상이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행동 또는 기대에 일치하도록 자신의 행동을 바꾸거나 유지하는 것, 그것이 동조현상입니다. 왜 동조현상이 일어날까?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답을 이야기했을 때 혹시 저들이 나를 이렇게 왕따시키지는 않을까, 따돌리지는 않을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오답인 줄 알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그 오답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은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지 않고 숨긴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지 않고 숨겼을 때 그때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는 그동안 자신의 믿음을 숨겨왔던 두 사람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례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동안은 자신의 믿음을 숨겨왔는데 무엇 때문에 그들은 자신의 믿음을 공개했을까? 그리고 그들의 삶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무엇일까? 첫 번째로 삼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삼십팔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아멘. 오늘 이 사람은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당시에 요셉이라는 이름은 너무나 흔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별하기 위하여 그 사람은 아리마대 지방 출신의 요셉이야, 그 출신 지역을 붙여서 그렇게 일컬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이 두려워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드러내지 않았다, 숨겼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하여 표현한 내용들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부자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그는 산헤드린 공의의 회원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종교회의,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국민을 대표하는 종교 지도자들, 국회의원 같은 일흔두 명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고, 정치가이면서 상당한 영향력과 지위가 있는 사람이었다고, 또 누가복음에 보면 그는 도덕적으로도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고. 그러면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정할 때에 오늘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거기에 동조하지 않았다고, 거기에 동의하지 않았다고, 그런 의로운 사람이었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이었다고, 예수님의 제자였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동안은 숨겨왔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숨겨왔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요셉과 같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교회 다닙니다. 세례도 받았습니다. 직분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직장에서는 내가 교회 다니는 줄 모릅니다. 내가 세례를 받고 내가 집사인지 권사인지 장로인지 나의 직분도 모릅니다. 동창회에 가서 동창들과 만났는데 그냥 옛 친구로만 알지, 개구장이로만 알지, 내가 교회에 다녀 새 사람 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왜 그들이 모릅니까? 내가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했다가는 내가 교회에 다닌다, 나는 신자다, 나는 집사다라고 표현했을 때 조금 불편함이 있거든요. 때로는 불이익을 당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불편할까봐, 불이익을 당할까봐, 그 사람들이 교인된 나를 이상한 눈초리로 바라볼까봐, 그것이 두려워 내가 신자임을 감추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아직 내려놓고 싶지 않습니다. 믿음은 있는데 그 믿음을 숨기고 지금 내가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편하게 숨어서 신앙생활하던 이 요셉이 자기의 믿음을 드러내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당당하게, 당돌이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담대하게 먹었다. 당당하게 가서 내가 예수의 제자이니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고 빌라도에게 당당하게 요구를 합니다.
커밍아웃이라는 말이 있죠. 자기의 실체를 다 드러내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예수의 제자입니다. 사실은 내가 예수님을 늘 바라보고 따랐던 사람입니다. 사실 나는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요셉이 자신의 믿음을 그동안 숨겨왔는데 이렇게 드러내게 되었는가? 다시 한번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본문에 보면 중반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했다. 이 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어떤 기도를 드리셨는지, 그 십자가의 고통을 어떻게 받으셨는지 요셉은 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믿음으로 자기의 숨겼던 믿음을 드러내면서 당당하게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모습을 본문에서 우리는 읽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 때문에 찾아오는 두려움, 믿음을 드러내기에 부담스러운 그런 두려움, 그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믿음의 삶을 살 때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불안이 있습니다. 믿음 때문에 당하는 불이익과 손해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숨기고자 했던 요셉과 같은 그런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처럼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고 당당하게 믿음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을 극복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신앙이 두려움을 이기게 한다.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기적을 통하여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의 산상수훈과 그 천국의 비유를 들으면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기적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과 말씀, 뿌리내리지 못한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믿음의 견고한 사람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셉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이 사랑하며 용서하시는 그 기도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더 이상 큰 이야기 하지 않으십니다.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면서 다 이루었습니다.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구원의 사역을 내가 십자가에 죽는 것으로 다 이루었습니다. 이 모습을 요셉이 바라보았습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가 자신의 믿음을 숨기지 않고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와 십자가의 복음과 십자가의 능력과 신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점검하게 됩니다. 혹이라도 불이익을 당할까봐, 불편할까봐, 사람들, 세상들의 눈총 받을까봐 숨겨왔던 우리의 믿음, 여러분 담대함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예수님을 만나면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머리로만 알았는데 내 심장 가운데 그 보혈의 은총을 받아들이고 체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 나를 위하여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생명을 얻었고 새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날마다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요셉이라는 사람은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그 믿음을 보면서 여러분 안에 찾아온 두려움을 믿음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하나 배우게 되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오늘 또 하나 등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십구 절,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여러분, 니고데모 하면 딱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요한복음 삼 장에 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거듭남에 대하여 물었던 제자입니다. 구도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럼 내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까? 너는 선생이라고 하면서, 산헤드린 공의의 회원이라고 하면서 너는 그것도 알지 못하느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말씀을 들었어요. 말씀을 받았어요. 믿음의 길, 구원의 길을 받고 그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등장하지 않다가 요한복음 칠 장에 다시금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당시 상황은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어떻게 잡아 죽일까 그렇게 의논하던 때에 니고데모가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분은 그렇게 십자가에 죽을 뿐이 아니라고 예수님을 오히려 변호합니다. 변론하는 니고데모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 십구 장에 당당하게 예수님의 장례 용품을 가지고 오늘 예수님의 장례식을 준비하고 참여하는 니고데모, 믿음을 드러내는, 숨겨왔던 밤에만 다니던 제자였던 니고데모가 오히려 빛 가운데 나오는 그 모습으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중반부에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니고데모도, 그러니까 요셉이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것을 보고 니고데모도 자신의 믿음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얻게 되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 그 사람의 공개적인 믿음, 바른 믿음, 신실한 믿음, 희생하는 믿음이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희생으로 영향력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바른 믿음, 건강한 믿음, 생명력 넘치는 믿음을 지킬 때에 나의 믿음, 나의 삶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오늘 요셉의 믿음을 분명히 니고데모는 보았을 것입니다. 그의 믿음을 공개하는 믿음의 변화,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당당한 믿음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제는 드러내야겠다. 나도 이제는 당당하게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그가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것처럼 많은 장례용품을 준비하여 예수님의 시신, 장례하는 모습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갈 때에 나를 통하여 선한 은혜와 영향을 받는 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건강합니까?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구원의 확신을 가진 믿음입니까? 그럼 여러분 예수님을 분명히 만나신 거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을 양육하고 여러분들을 지도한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을 적어도 여러분들은 만났다는 증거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을 배우고 그 사람의 믿음의 길을 닮아가면서 예수님의 길을 여러분들이 걸어오셨어요. 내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때 내 주변에, 내 뒤에 나를 바라보는 자녀들, 친구들, 이웃들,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항상 의식하여야 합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신실함으로 신앙생활하는지 나를 보고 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제가 결혼하기 전 교육 전도사로 있을 때 교회에서 저에게 속회 인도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어요.
속회 인도자를 도저히 세울 수가 없다고. 그 속회가 어떤 속회인가 하면 할머니들만 모이는 속회입니다. 속장님은 계세요. 아주 믿음 좋은 권사님 한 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집사, 집사로 받으신 분도 있고 집사 직분 받은 분도 있고 아직 처음 이제 교회에 나오는 초신자도 계신데 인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한 속, 잠실에 오후에 한 속, 잠실 일 단지부터 오 단지까지 두 속 할머니 속회를 이 년 동안 인도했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사랑도 많이 받았고 또 많은 배움도 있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갔더니 어, 대표기도 하는 분은 딱 한 분, 그 권사님 한 분밖에 없어요. 다른 분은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처음 예수 믿은 분들과 집사 직분은 받았지만 대표기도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그분들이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요, 대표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 권사님이 기도하는 것 그대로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닮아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권사님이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하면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나의 주가 되시고 나의 왕이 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대로 따라서 어, 써가지고 그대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권사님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그 모습을 닮아가고, 권사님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어떻게 헌신하는지, 어떻게 대접하는지, 어떻게 사랑하고 섬기는지 그 모습을 그대로 닮아가면서 믿음이 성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닮아가고 계세요? 어느 순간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을 닮고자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기꺼이 헌신하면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니고데모로 하여금 믿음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만드는 사람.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하여 표현하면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었다. 존경받는 공회원이었다. 그 얘기 뭡니까? 믿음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은 세상 사람들도 아이고, 요셉은 틀림없어, 정직해, 의로운 사람이야, 사랑이 많은 사람이야, 신실한 사람이야, 이렇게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받음으로 그의 믿음의 변화가 나타났을 때 믿음이 흔들리던 사람, 믿음이 연약한 사람, 믿음을 숨기던 사람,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요셉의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런 희생을 통하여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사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사십일 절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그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냈다. 오늘 여기 새 무덤, 누가 준비한 무덤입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준비한 무덤이에요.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준비한 무덤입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가족묘를 씁니다. 동굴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거기에 장례 지내고, 그 다음 아버지, 그 다음 손주들, 온 가족이, 가문이 그렇게 사용하는 무덤입니다. 그 무덤이 꽉 차서 새로운 무덤을 준비했을 수도 있어요. 또 에이, 옛 조상 무덤은 그냥 여기까지, 그리고 나로부터 새롭게 시작해야겠다. 그래서 요셉이 새롭게 준비한 무덤입니다. 거기에 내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의 후손들이 들어가야지, 그렇게 준비한 무덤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자기 무덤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기에 누우시고 그 다음에는 내가 죽으면 여기에 누워야지. 여러분, 이 아리마대 요셉의 이 새 무덤을 준비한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교훈을 얻게 된다면 최선의 것으로 주님께 드린 사람입니다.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 드리는 사람, 그 사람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니고데모를 보실까요? 니고데모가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그가 몰약과 침향을 섞은 장례용품, 향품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성경 표현대로 나오는 이 단위를 우리로 바꾼다면 이 향품의 무게가 약 삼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의 장례식이 아니라 왕에게, 왕에게 바치는, 왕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최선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동안 나를 위하여 준비해 놓은 최선의 물건이 무엇입니까? 최선의 마음, 최선의 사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하다고 하실 때 내가 그것을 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내가 준비한 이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 뜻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세요. 오늘 두 사람은, 요셉과 니고데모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쓰임받는 인생으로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헌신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당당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만 숨어있던 제자들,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은 다음에 당당하게 빛 가운데 헌신하는 제자들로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러시아 출신의 유대인 의사였던 보리스 콘펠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스탈린이 신이 아니라 인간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했다는 것 때문에 강제 노동 수용소에 수감됩니다. 의사이기 때문에 죽이지는 않고 노동을 시키지는 않고 환자들을 돌보게 합니다. 그래서 조금 고쳐서 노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환자는 치료를 하고, 좀 가망이 없다, 이거 중한 병이다, 그러면 죽이라는 거예요. 근데 양심상 사람을 죽이기가 너무나 힘들었어요. 죽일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고뇌하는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을 전하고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예수님 믿고 보니까 그 수용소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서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자기를, 보리스를 위하여 기도해 준 사람들, 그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어느 날 장암 환자가 왔어요. 만약에 수용소 병원 규칙대로 하면 이 사람은 그냥 치료하지 말고 죽여야 됩니다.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그를 치료했어요. 그리고 그가 이제 완전히 회복되었다, 소생한다라는 확인이 되던 그날, 그 환자가 이 보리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왜 당신은 이렇게 위험한 시도를 했습니까? 나를 살리려고 하셨습니까? 이것이 알려지면 당신이 오히려 처형당할 텐데 당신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그때 보리스가 자기가 살린 그 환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 당신과 나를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죽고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때 그 회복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도, 저도 그렇다면 그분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저도 그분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결국 보리스 이 의사는 발각되어서 공개 처형을 당합니다. 처형당하던 그날, 그 시간에 이 회복된 환자가 흐느껴 울면서 엎드려 이렇게 기도합니다. 보리스, 알겠습니다. 이제는 저도 저의 최선을 바쳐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분의 이름을 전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노벨 수상 작가인 알렉산더 솔제니친입니다. 한 사람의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믿음을 드러내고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때 또 한 사람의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계속 이어지고, 그 사람이 믿음을 지킬 때 그 믿음을 본받아서 또 믿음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까 봐 믿음을 숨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을 드러내십시오. 과감하게, 당당하게 내가 그리스도임을 드러내십시오. 십자가의 복음을 만나면 모든 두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용사가 됩니다. 헌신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십시오. 쓰임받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걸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